당신이 절대 알게 돼서는 안 될 전직 독재자에 얽힌 충격적인 비밀을 폭로합니다. 오랫동안 숨겨져 온 이 이야기는 사망한 독재자의 주치의 입에서 나왔습니다. 주치의는 죽은 독재자의 뇌를 부검하던 중 믿을 수 없는 것을 발견했습니다. 그것은 인간에게는 없는 완전히 새로운 제3의 뇌엽이었습니다. 기묘하게 뒤틀리고 정교한 그 구조는 분명 인간의 것이 아니었습니다. 이 발견 직후 CIA가 들이닥쳐 부검실을 봉쇄하고 모든 기록을 삭제했습니다. 주치의는 즉시 끌려갔고 그의 모든 증언은 완벽히 조작되거나 사라졌습니다. 그는 그날부터 평생 CIA의 그림자 아래서 철저히 감시당하며 살아야 했습니다. 과연 그 독재자는 무엇이었을까요? 인류를 지배하려던 그것 의 숙주였을까요? 이 소름 끼치는 미스터리에 대한 당신의 생각은 어떻습니까? 댓글로 의견을 공유해주세요.